안녕하세요. 엘란비탈 박성욱 작가입니다. 네, 이렇게 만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저는 현업 사진작가이기도 하고 다양한 방면에서 사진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 교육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번에 이제 온라인을 통해서 제가 그동안 갈고 닦은 그런 노하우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때로는 전문가들 사이에 비밀처럼 여겨지는 것도 제가 일부는 공유를 해드릴 계획입니다. 하지만 본 강좌는 일단은 포토샵의 포자도 잘 모르는 아주 초보자들을 대상으로 시작하는 강좌가 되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그동안 다른 매체를 통해서 다양한 후보정의 스킬들을 배우셨더라도 하나하나 따로따로 배우셨기 때문에 그것이 총체적으로 이렇게 연결되는 그런 느낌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사진 보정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좋고요. 마찬가지로 사진 보정을 많이 해보셨지만 그래도 뭔가 서로 연계되는 부분이 아쉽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강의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론 우리가 사진 후보정을 할 때 포토샵을 선택하느냐 아니면 라이트룸을 선택하느냐 이제 이 기로에서 좀 고민을 하실 텐데요. 사실 포토샵도 라이트룸과 비슷한 카메라 로우 필터가 있기 때문에 굳이 라이트룸을 거치지 않고 포토샵에서 카메라 로우 필터를 이용한 그런 후보정을 할 수가 있게 됐고요. 자, 제가 정말 오랫동안 포토샵 강좌를 해왔는데요. 라이트룸과 포토샵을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포토샵과 카메라 로우 필터 이 두 개를 왔다 갔다 하는 것이 훨씬 더 능률적이고 사진 후보정 초보자분들도 쉽게 쉽게 잘 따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강좌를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진 후보정 그동안 상당히 어렵게 느껴지셨을 건데요. 저와 함께라면 별로 어렵지 않게 그리고 재미있게 수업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학습을 잘 하시더라도 가끔 복습을 할 때 영상으로 복습하기가 좀 어려운 경우가 있을 거예요. 물론 여러 번 영상을 다시 볼 수가 있겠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정리한 피디에프 파일도 같이 받으시게 됩니다. 사진 강좌에 포함되는 모든 예제 파일도 보내드리고, 당연히 보내드리고, 그리고 피디에프 파일까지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피디에프 파일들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보면서 따라 하시기가 정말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최대한 친절하게 그리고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사진 초보자분들, 특히 사진 보정 초보자분들 충분히 쉽게 따라 하실 수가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강좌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엘란비탈 박성욱 작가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